<laughs> 파이코인 전도사, 행복전도사, 울산시청 아저씨 일꾼 딱봐도 혜공입니다. 오늘 새벽에 동영상 두 시간짜리 찍었죠. 그 내용은 mainnet, open mainnet과 어, on off-ramp, 도메인 경매, 스페인 스포라이트 상, 거래소에 이티피 상장, GCV, 파이 월드뱅크, 파이 앱 스튜디오 일곱 가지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제가 바라고 또 제가 어쩌면 일어나야 될 줄 모르는 몇 가지 우리나라 산업 G 원, 지투를 가야 어, 디지털 패권과 아날로그 패권을 동시에 줄 수 있는 그런 사업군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는 뭐니뭐니 해도 군사력입니다. 군사력 지금 현대 세계 오 위인데요. 제가 이천삼십오 년도 대통령이 되면 G 원, 지투로 만들겠습니다. 방산산업도 등달아 잘 될 겁니다. 방산산업도 십 위권 안에 드는 걸 알고 있는데, 어, 방산산업도 G 원, 지투 안에 들도록 만들겠습니다. 그리고 자동차 산업, 기아 현대차 합쳐서 한 오 위 정도 되는 걸 알고 있는데, 이것도 지 원으로 한번 성장시켜 보겠습니다. 왜냐하면 자동차 같은 경우는 너무 인력도 많이 필요하고, 뭐, 파, 타산업 파급 효과도 엄청 크게, 에, 엄청 크기 때문에 자동차는 무조건 우리가 G 원, 지투를 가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G 원을 하고 있는 것을 말, 지원하고 있는 것을 말, 아, 그리고 지디피, 지디피는 파이코인, 제가 파이 전도사로서 파이를 전국, 북한에 해서 남한이 기본소득 없이도 살 수 있는 그 개인 일 인당 지디피 십만 불 파이, 파이코인을 통해서, 파이코인을 통해서 제가 만들겠습니다. 지디피는 우리나라가 순위가 한 이십 몇 되죠. 일 인당 지디피는. 그걸 제가 십만 불로 올려서 G 원, 지투로 만들겠습니다.
그리고 에이아이, 에이아이도 지원 지투, 에이아이는 울산에, 제 고향인 울산, 제가 살고 있는 지금 울산에 본사가 생기죠. 그럼 제가 추진하고 있는 그 파이 이 디지털 화폐 시범도시 울산, 울산과 맞물려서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발생하리라 봅니다. 음, 디지털은 우리가 지금 뭐 세계 아, 지원 지투고요. 그리고 그거는 디지털은, 디지털 시대는 디지털 화폐는 저희가 디지털 패권국이 돼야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일 등, 일 등을 하고 있는 것은 반도체, 조선, 배터리, K컬처, 조선, 어, 이것들을, 어, 우리가, 아, 인공태양, 그렇죠? 이러한 것들을 저희가 지금 지원을 달리고 있습니다. 뭐, 제가 대충 말씀드렸습니다만은, 이러한 것들이 지원 지투로 올랐을 때 우리는 진정한 그 디지털 패권국이 되고 아날로그 패권국이 될 수 있습니다. 북한도 반드시 제가 통일 전에, 전에 파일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힘써가지고 김정은하고 담판을 하더라도 파일을 전달해서 서서히 북한도 파일을 통해서 한 이천오백만 원 중에 한 이천만 명, 천오백만 명, 이천만 명 가입시켜서 전부 다 지디피, 일 인당 지디피가 십만 달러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남북 통일이 되고 남북이 팔천만이 십만 달러면 아날로그 패권국이 확실하게 되죠. 군함, 군함이라나요? 비행기 싣고 다니는 그 저기 배 말입니다. 군함. 근데 그 원자 미국 철수하더라도 우리가 그 끄떡없는 안보를 위해서는 핵을 가져야 되겠죠. 핵을 가져야 되고, 음, 우리 모두가 많이 노력해야 되지만 특히 제가 지구촌 대통령 아저씨가 되려고 하는 제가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동남아, 아프리카, 남미 못 사는 지역에도 파일을 전파해서 잘 살도록, 노동자 서민이 잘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신산업 먹거리를 찾아야 되는데, 뭐 바이오 쪽도 있고, 뭐 아까 말한 인공태양도 지금 좀 시간이 걸리지만은 새로운 먹거리가 될 수가 있고, 또 새로운 먹거리는 조금 더 제가 그 한번 찾아보고 말씀드릴게요. 음, 이제 뭐 open mainnet 됐죠. 이피티, 이티피 됐죠. 조금만 있으면 이제 도메인이 끝나죠. 파이코인 지씨비 가는 날은 얼마 안 남았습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가 디지털 패권국, 아날로그 패권국이 되는 날까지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저력의 반만년 역사를 보여줍시다. 하하하하하하하. 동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뭐, 예. 하하하. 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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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봐도 혜공.